오랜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수다영상 진짜 오랜만이죠. 그때 어떤 메이크업을 하고 안 했는지, 네, 너무 반가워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음, 오늘 여기 옆에 라이브 카메라를 두고 하고 있긴 한데, 네, 오늘 위주는 이거 녹화를, 수다 영상을 녹화를 하는 <clears throat> 네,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제가 인스타에 살짝 예고를 드렸는데, 어, 이효리 언니, 저, 저도 이효리 언니를 언니로 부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효리 언니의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어, 천하무적. 근데 이효리 언니가 부, 부캐로, 음, 그, 싹쓰리의 지린다 언니를 <laughs> 맡았거든요. 린다G? 예, 근데 그 린다G 컨셉이 그 미국의 큰 손, 미국의 큰 손, 네. 미국의 큰, 큰 손 사업으로 뭐, 뭐 땅을 샀는데 뭐, 뭐 사업을 흥한 뭐 그런 캐릭터로 했거든요. 그리고 저 뭐 안 입은 거 아니고 입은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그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이렇게 팩을 우선 좀 붙여놨고, 열감을 좀 식혀주고요. 음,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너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부터 좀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네, 예, 아이 메이크업부터 좀 해보면, 음, 보면 스모키예요, 스모키. 그래서 스모키를 할 건데 <coughs> 컨실러로, 네, 컨실러로 조금 톤, 이거 초, 이건 컨실러 주의 거고요. 음, 컨실러로, 컨실러로, 음, 좀 지금 피부 화장을 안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제가 여기서부터 삼 분간은 좀, 어, 아무것도 안 하고 화장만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녹음으로 합니다. 한 삼 분간은 녹음으로 대체하고, 여튼 스모키 화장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네, 베이스를 좀 짙은 갈색을 써준 뒤에 그 다음에 블랙 섀도우로 어, 먼저 얹고 그 다음에 블렌딩을 하기 시작하는데, 뭐 스모키 반은 블렌딩이니까요. 놀면뭐하니 그 영상에서는 많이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음영이 약간 붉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블랙을 써줬으니까 약간 쿨 톤으로, 예, 붉은 계열의 베이스를 저는 블러쉬를 써줬습니다. 음, 저게 클리니크 치크팝 팔레트였는데요. 저거를 나중에 또 블러쉬를 쓸 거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베이스로 써줬습니다.
이제 피부 화장인데요. 피부 화장은 어, 수분감을 위해서 프라이머 워터를 뿌려준 뒤에 그 다음에 모공 축소를 위해서 요즘 미국에서 핫한 네, 타차의 프라이머, 네, 로션 같은 프라이머를 사용해서 모공 블러 효과를 줬고요. 네, 일본 제품이라 그렇게 막 자세한 설명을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네, 그렇고 그리고 쉐딩 밑바탕을 베이스로 깔아줬고요. 이 쉐딩은 얼굴의 윤곽을 잡기를 보다는 그냥 색깔을 좀 더 진하게 만들기 위해서, 효리 언니 피부 색깔이 진하니까 네, 그래서 써준 거고, 그 다음에 어, 광을 내주기 위한 거는 음광을 위해서 베이스, 파운데이션 전에 네, 리퀴드 하이라이터로 광을 먼저 줬습니다.
어, 퓨처리스트를 발라서 이렇게 광이 도는 거고요. 이, 이효리 씨는 보면은 파운데이션에 광이 안 돌아요. 네, 그래갖고 음, 이거를 파우더로 처리를 할 거고, 우선은 쉐딩을 살짝 해놨고, 네, 쉐딩을 살짝 해놨고 지금 음, 어쨌든 피부 화장을 좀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색깔이 어두워서 이거 광을 잡을 건데, 광을 잡기에 앞서 자, 컨실러도 약간 좀 평소보다 어두운 컨실러.
네.
제가 이게 <clears throat> 평소보다 좀 어두워서 잘 안 쓰는 색인데, 살짝 다크서클 같은 것 좀 없애주고 붉은기 올라온 것 이런 것만 살짝 잡고 나머지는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컨실러 작업을
음. 그리고 음. 그래서 색상을, 파운데이션 색상을 진짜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 색상을 고려를 해서 어두운 색으로, 음. 어두운 색으로 썼고요. 음. 그리고 효리 언니는 위, 눈이 올라갔기 때문에 효리 언니라고 부를 수 있는 <laughs> 유일하게.
제가 효리 언니
네. 그래서 저도 싹쓰리를 응원하고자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고, 광 죽일 때 쓰는 거, 음.
또 이거
메포의 파우더로 광 도는 부분을 죽일게요. 효리 언니는 전혀 광이 돌지 않아요. 제가 이 색깔 때문에 퓨처리스트를 썼기 때문에 음, 광을 죽이겠습니다. 또 눈썹도 되게 자기, 자기의 그 색깔 그대로 쓰신 것 같아요. 메이크업 레볼루션인데 제가 완전 좋아하거든요. 음. 이 브로우 카라를. 그래서 먼저 이렇게 빈 곳만 좀 채워주듯이 메이크업 레볼루션의 브로우인데, 제가 써본 브로우 카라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고 색상도 그렇고 제형도 그렇고 제일 마음에 들어서 저는 눈썹 그리기 전에 이렇게 먼저 브로우 카라를 발라줍니다.
줍니다.
눈썹은 막 강하게 이렇게 막 산이 막 올라간, 원래는 옛날 구십 년대나 그런 시, 그때 그거를 회상을 하자면 어, 되게 눈썹이 산이 올라가 있고 일자 눈썹보다는 그런 게 옛날 레트로 감성으로 가자면 그런데, 눈썹만큼은 효리 언니가 옛날 느낌으로 안 했네요. 예, 요즘 느낌으로 좀 자연스럽게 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도 제가 그리는 방법으로 하고 눈썹 이렇게 그렸고, 자, 그래서, 어, 눈 밑에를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진이, 이 사진이 이, 이 녹화를 하고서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
속눈썹 붙일게요.
그런데 보면 굉장히 스모키잖아요. 음, 그래서 눈 밑에 약간, 어, 갈색 음영이 돌긴 돌거든요. 그러면 갈색 음영부터 줄게요. 그래서 먼저 점막을 채워주고, 이거는 점막 채우는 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네이처 리퍼블릭의 라이너로.
자,
그리고 속눈썹도, 아래 속눈썹도 언더 래쉬도 굉장히 짙게 하셨는데 저는 언더 래쉬를 도저히 저는 못하겠어요. 눈이 너무 간질간질하고 언더 래쉬도 없고 언더 래쉬는 포기. 근데 점막은 채우는 걸로. 어, 점막을 지나가는 거는 브러쉬를 뭘로 쓸까요? 음, 요런 브러쉬, 요런 납작 브러쉬로. 음. 이게 녹화가 잘 되고 있겠지? 네, 납작 브러쉬로 다시 검은색을, 제가 화석템 로락 프로를 꺼냈습니다. 이 로락 프로의 그 블랙 섀도우가 있거든요. 얘로 한번, 음, 얘로 한번 세팅을 해주고요. 자, 점막을 이렇게 채웠고요. 와, 눈이 확 진해졌죠? 빨리 속눈썹을 붙여야 돼요. 이거 속눈썹 안 붙이고 이러고 있잖아. 무당 같아. 신내림 받는 사람 같단 말이야. <laughs> 알죠? 시커멓게 문신하는, 문신하시잖아. 이거 되게 세, 세 보인다고. 응. 먹으면서 할게요. 배가 고파. 당이 떨어졌어. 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음. 그 다음에 이 블랙 밑에 갈색 음영을 주셨어요. 그래서 갈색 음영을 또 준 게 몰페 엠 오영육이라는 브러쉬거든요. 얘로 갈색, 갈색 브라운빛 음영을 살짝 줄게요. 브라운빛 음영이 아예 안 들어가진 않았어요. 보면, 음, 봐봐요. 사진, 사진 눌러보면 요, 요 색 쓸게요. 요거. 요 색을 taupe, 요 색을, 이게 아직도 너무너무 부드럽고 좋네요. <laughs> 진짜 오래된 팔레트인데 저게 검은색이 있어서 섀도우가 팔레트에 검은색이 있어갖고 못 버리겠어요. 이 검은색이 가끔 필요하거든. 음. 그래서 얘를 이 밑에, 음. 밑에를 이렇게 쓸어주고요. 얇은, 얇, 굉장히 얇은 브러쉬거든요. 보통 제가 쓰는 블렌딩 브러쉬 이렇게 커요. 음. 근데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언더 음영을 줄게요. 언더 음영을 주고 이렇게 제가 지금 붉은기가 굉장히 돌거든요. 그 부분은 다시 음, 이 큰 브러쉬로 눈두덩 다시 한 번만 음영을 줄게요. 이 색으로 브라운빛을 추가. 언더에 썼던 거 똑같은 색을 브라운빛을 한 번 더 줄게요. 알델 팔일칠. 음, 이런 색깔이고 이런 모양이고 보면은 되게 풍성한 속눈썹 붙이셨어요. 근데 <clears throat> 놀면 뭐하니에서는 효리 언니가 이렇게 눈웃음을 되게 많이 치잖아요. 그래갖고 그게 안 보여요. 눈, 뭐 속눈썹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안 보이지만 지금 인스타 제가 밑에 지금 띄워놓은 그 사, 그 사진에서 확실히 음, 속눈썹 굉장히 센 거 붙이시, 붙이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붙일게요. 속눈썹 풀을 먼저 그려주, 그어주고 쓱 붙여주고 음. 자, 눈이 확 달라지죠? 눈이 확 달라지는 게 보입니까? 이 점막이 살짝 들리면서 음. 눈 앞머리, 눈 앞머리를 강조를 해볼게요. 눈 앞머리 밀라니, 제가 쓰는 밀라니 요거 애교살 라이너로 앞머리를 밝혀줄게요.
요거는
다시 물을 적셔놨는데 지금 보면은 붉은기가 이렇게 살짝 올라오고 있거든요. 지금 화장, 피부 화장 한 지 조금 시간이 돼서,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를 안 뿌렸잖아요. 그래서 파우더 파운데이션으로 한 번만 더 매트하게 만들어줄게요. 효리 언니가 매트해요, 피부가. 그러니까 나도 매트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어. 자, 그래서 요걸로 물먹이 스펀지로 메이크업 포에버, 음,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로 이렇게 한 다음에 커버력도 up하고, 음, 커버력도 up, up하고, 음, 좀 더 매트하게, 뽀샤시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삭삭삭삭. 음. 이렇게 했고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이제 입으로 넘어갈게요.
블러쉬를 발라볼게요.
블러쉬는 클리니크의 Get Cheeky라는 팔레트. 음, 얘를 아까 눈두덩이에도 음영을 줬잖아요. 아까 눈두덩이를 이 블러쉬 색깔로 눈두덩이를 줘서 음영을 줘서 되게 눈두덩이가 약간 불그리불그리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참고를 해서 제가 수다 영상을, 아니, 예, 다른 거를 영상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두 개를 쓰고 있거든요. 자, 이거랑 누드팝이에요. 이게 누드팝이랑 섞을게요. 이 색이랑 누드팝을 음, 완전 긁어내듯이 써야 돼요. 이 치크팝은 누드팝이랑 헤더팝인가? 이게 헤더팝일 거예요. 중간에 있는 게 헤더팝인가? 음, 그래요. 헤더팝? 헤더팝 같이 들리네요. <laughs> 헤더팝. 음, 얘랑 얘를 살짝 섞어서 음, 블러쉬를 써보겠습니다. 눈두덩이에도 그렇게 썼으니까 오늘. 보면은 블러쉬가 은근히 강조됐어요. 효리 언니 거 봐봐요. 블러쉬가 은근히 불그리불그리해요. 저분 메이크업이. 그쵸? 위로 올려줄게요. 위로. 음, 이렇게 불그리하게. 비슷하죠? 블러쉬 색깔 어때요? 난 불, 나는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 지금? 음. 난 되게 비슷한데 사진상이랑? 블러쉬 색깔 어때요? 비슷해요? 지금 블러쉬가 굉장히 강조됐어요. 사진에 보면 스모키도 스모키인데 블러쉬가 굉장히 강조된 메이크업이라 가지고 이렇게 하고 음. 이 끝에는 브론즈, bronzing 빛이 나거든요. 이걸 쓸게요. 버, 버스비, 버스비의 음, 토스티드 브론저빛, 브론저빛 블러쉬잖아요.
이게 시나몬을
그래서 얘를 끝에만, 끝에만 이렇게 음영도 주면서 블러쉬빛도 추가하면서 살짝 지나갈게요. 남은 잔량으로 살짝, 살짝, 살짝. 음. 이렇게. 이 카메라랑 이 카메라랑 사진이 다르게 나와. 아니, 색깔이 다르게 나와. 어쨌든 토스티드 시나몬의 bronzer 빛을 살짝 더 추가를 하는 걸로. <clears throat> 음. 자, 어때요? 되게 그을린 것 같죠? 그을린데 말린 장미, 그을림과 말린 장미 조화랄까? <laughs> 네. 이렇게 하고 말린 장미 정석을 이 언니가 발랐단 말이죠.
자, 입술을
누드.
자, 그래서
누드빛. 허쉬 허쉬 바르면 이런 색깔이거든요. 음, 누드, 누드빛. 이건 Buxom lip liner고요.
립 라이너인데, 응. 립스틱 두께의 립 라이너. 말 약간 퍼플기가 보랏빛이 약간 더 추가된 누드. 음. 이게 브라운 누드라기보다는 보랏빛이 살짝 드는 누드거든요. 어? 음. 자, 이렇게 입술 색깔 어때요? 비슷해요? 난 비슷해 보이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전체 쉐딩으로 조화를 이루, 조화를 좀 시켜주고 음, 메이크업 마치겠습니다. 자, 쉐딩은 음, 어, 오늘은 요 색만, 원래는 제가 이거 두 개를 샀거든요. 얼굴 전체 쉐딩을 할 때. 근데 오늘은 그냥 좀 제가 쓰는 색보다 짙은 색으로 쉐딩을 넣, 넣을게요.
쉐딩을
보통 이 빵꾸난 색깔을 많이 쓰는데, 빵꾸라, 빵꾸는 일본말이니까 안 되고 구멍난 거를 많이 쓰는데 오늘은 요거. <laughs> 그 다음에 쉐딩을 이 중간색만 쓸게요.
이 색을
오늘은 음, 중간색을 마구마구 올린 다음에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살짝 남은 잔량으로 어색하지 않게 풀어주고요. 무, 붓을, 붓을 멀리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잡고, 그런 다음에 코 쉐딩 갈 건데, 코 쉐딩은, 코 쉐딩은 옅은 색으로 너무 티가 나면 안 되니까 요 끝을, 브러쉬 끝을 뒤집어서 이렇게. 효리 언니는 진짜 코가 예뻐요.
잡은 다음에
눈도 눈이고 다 얼굴 전체가 예쁘지만 저는 코리, 효리 언니 생명은 저는 솔직히 코라고 생각하거든요. 코가 너무 예뻐. 코가 진짜 최고야. 음. 저는 복코기 때문에 이렇게 음, 브러쉬를 찝어서 음, 쓸어줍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내려볼게요. 아침에 머리도 말았어, 내가 오늘. <laughs> 응. 여기서 약간 좀 매트해 보인다 싶으면 세팅 스프레이를 뿌려주면 됩니다. 한번 뿌려줄게요. 세팅 스프레이는 몰피의 신상. 아주 아주 뭐랄까, 응? 야한 색깔 자두맛 캔디 세팅 스프레이. 음. 얘를 뿌려줄게요. 음. 피치, 피치. 어, 피치, 피치 냄새가 나요.
저 머리 잘랐어요. 맞다. 머리를 잘랐어. 음. 내가 좀 더 큰 손같이 보이지 않아요? 내가 좀 더 뭔가 더, 어, 카리스마 있지 않아? 등치가 있어서 그런가? 뭔가 더, 더 큰 손. 내가 더 꽉 잡았을 것 같지 않아? 엘에이에서? <laughs> 엘에이의 큰 손? 네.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음. 아, under eyelash가 조금 아쉽긴 한데 under eyelash가 있었으면 좋았을 거야. 그게 없어서. 음. 그리고 특별하게 하이라이트를 준 것 같지 않아요. 그냥 눈, 눈 앞머리를 터준 하이라이트는 확실히 하셨는데 얼굴 전체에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막 뿜뿜 도는 그런 하이라이트는 안 쓰셔서 저도 그 하이라이터는 생략을 하고 그냥 매트하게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 지금 카메라 여기가 카메라 요 카메라에다 얘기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